안녕하세요. 첼리스트 박태형입니다. 오늘 수업은 첼로 활에 대한 수업이 될 텐데요. 활을 어떻게 하면 연주할 때 잘 쓸 수 있는지, 또 연주하면서 우리가 혹은 연습하면서 활에 대한 공부할 것들이 많이 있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활도 잘 잡아야 되는데 활 잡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활이 이렇게 있으면 우선 저희가 쉽게 볼 수 있듯이 활 여기 말총으로 된 활털과 활털을 연결하는 그 이음 부위가 있습니다. 그 부위를 이제 손가락을 보시면 세 번째 손가락 지문이 시작되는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십자가에 제가 마킹을 해놨는데요. 그 부분이 요 활하고 이 활 부분하고 일치할 수 있도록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식의 세 번째 손가락을 제일 먼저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엄지손가락으로 이 뒷부분을 잡아야 하는데요. 이 첼로 나무와 검정색 흑단 나무가 마주하는 그 부분에 제가 엄지손가락으로 마킹한 이 부분에 포인트가 만납니다. 그래서 이 아까 말씀드린 세 번째 손가락의 십자 부분의 모양과 또 엄지손가락의 포인트의 부분이 만나서 이런 식의 활을 잡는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나머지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살짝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사이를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로만 떼어주시고, 이건 활이 좀 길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조금 옮기기 위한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은 세 번째 손가락 옆으로 해서 이렇게 나란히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잡고 있는 모양에 이런 활 모양이 나올 텐데요. 이렇게 잡으시면 일단은 괜찮은 겁니다. 그 다음에 활 잡고 나서 편해야 되는데 이 편한 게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 활을 잡고 있지만 너무 이렇게 활을 세게 잡거나 혹은 활에 잡는 모양이, 손의 모양이 이상하게 삐뚤어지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손가락과 활하고는 잡을 때는 이 직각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치우쳐도 안 되고 뒤로 밀려도 안 됩니다. 연주 중에는 우리가 활의 체인지를 위해서 손가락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잡는 순간만큼은 항상 가운데에 머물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활에 대한 안쪽 모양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엄지손가락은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잡습니다. 흔히 잘못된 활을 잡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엄지손가락이 일자가 되거나 혹은 꺾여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힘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연주하기에도 굉장히 팔이 뻣뻣해져서 불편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동그랗게 뭐 너무 동그랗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약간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모아질 수 있도록 이런 식의 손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부분에서는 여기서 끊어가자 이제.